안녕 여러분, 그동안 잘 지냈어? 나 무비쌤이야. 이제 정말 겨울이 됐는지 날도 쌀쌀해지고 아주 그냥 눈도 곧 내릴 것 같아. 그지 그지? 이런 날 여자친구랑 손을 잡고 멀리 교회로 나가서 베이커리 카페 가서 커피도 한잔하고. 아니, 아니다 아니다, 이럴 게 아니야. 이런 날은 집에서 그냥 합법 플랫폼으로 영화를 한 편 보면서 치맥도 한잔하면서 그럼 좋겠다. 그지 그지? <laughs> 아, 미안. 나도 모르게 또 영화 볼 생각에. 자, 우리 지난 편에서는 최고 울트라 짱짱 멋진 무비히어로 캠페인이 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 어떡해. 근데 아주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자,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무비히어로가 될 수 있느냐고 말이야. 자, 그래서 이번에는 무비히어로가 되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핵심만 쫙 모아서 앙! 아, 이번에도 이 무비쌤이 여러분을 위해서 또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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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지 마세요. 자, 그럼 let's get it! 자, 무비히어로가 되는 방법은 딱 세 가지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합법 플랫폼 이용하기. 아우, 쉬워도 너무 쉽지. 아, 이게 어려워? 아, 종류가 너무 많아서 어렵다고. 뭐 하긴 뭐 아주 짱짱하고 편리한 합법 플랫폼들이 많아도 너무 많으니까 그것도 고민이긴 하겠네, 친구들. 하지만 이 스물세 개의 합법 플랫폼들은 각자 아주 다른 매력을 갖고 있지. 작품이 정말 다양하고 많은 플랫폼, 오리지널 작품이 특화된 플랫폼, 가격이 정말 합리적이고 이벤트가 많은 플랫폼, 추천 알고리즘이 강력한 플랫폼까지 하나하나 자랑하려면 오늘 강의가 정말 안 끝나 안 끝나 안 끝나. 자, 오늘 핵심 정리니까 자세한 내용은 무비히어로 홈페이지에서 확인해보라구. 아, 잠깐 잠깐 잠깐. 자, 그리고 웹하드라고 전부 다 불법 콘텐츠는 아니라는 사실도 메모를 하자. 웹하드에서도 이 제휴 표시가 붙은 영상은 저작권자에게 수익이 전달되는 합법이라는 거 다들 착각은 나라. 자, 그럼 두 번째, 불법 콘텐츠 보지 않기. 자, 그리고 봤을 때는 어떻게? 신고하기. 우리 무비 친구들 여기에는 불법 콘텐츠 보는 친구들은 없겠지 없겠지. 자, 그렇다고 친구들만 안 보면 끝인가? 아, 대체 나나. 불법 콘텐츠를 발견했다면 한국 저작권 보호 및 게시물 신고 버튼을 꼭 눌러서 신고를 해줘야 됩니다. 아, 절대 봐줄 필요가 없어. 그런 사람들은 즉각적으로 처단을 해야 돼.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바로 이 좋은 것들을 혼자만 알지 말라는 거야. 홍익인간 정신 다들 알지? 무비히어로 캠페인을 알려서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라. 무비 친구들만 알면 끝이 아니라고. 건전한 영화 소비 문화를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하니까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자, 합법 플랫폼도 같이 시청하고 불법 콘텐츠도 같이 신고하고, 자, 친구들한테 무비히어로 캠페인 소문도 내고 무비히어로 에스엔에스 팔로우에 이벤트까지 참여를 한다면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아, 좋아 좋아, 얼마나 좋아. 자, 그럼 우리 무비히어로가 되는 법 세 가지 요약 정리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무비히어로가 되기 위해서는 영화는 당연히 합법 플랫폼으로 관람을 한다. 자, 이 번 불법 콘텐츠는 보지도 않고 발견했다면 바로 신고한다. 자, 삼 번 무비히어로 캠페인은 동네방네 소문을 낸다. 하, 자, 벌써 이번 시간도 끝나가. 무비쌤은 아쉬워 아쉬워 너무 아쉬워. 아니, 나만 그런 거야? 나만 슬픈 거야?
맞아 맞아, 그럴만도 하지. <laughs> 내가 두 편 만에 무비히어로 캠페인의 모든 엑기스를 뽑아 뽑아 뽑아서 하얗게 불태웠으니, 아니 그래서 이벤트는 언제 하냐고? 아이, 알았어 알았어. 어, 이제 시작할 겁니다. 자, 그렇다고 다들 강의는 안 듣고 뭐 요것만 기다린 건 아니 아니 아니겠지. <laughs> 자, 그럼 각설하고 시작하도록 하자. 자, 이번에는 아래 보이는 퀴즈의 정답과 무비히어로가 되겠다는 굳은 다짐을 함께 영상의 댓글로 달아주게 되면 앙, 이 무비쌤이 또한 푸짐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영상의 더보기란으로 가고! 자, 그럼 아쉬움을 뒤로하고 무비쌤은 이만 영화 한 편 보러 갈게. 무비 친구들 앞으로도 합법 플랫폼으로 깨끗하고 즐거운 영화 관람 하길 바랄게요. 그럼 모두 안녕 안녕 안녕.